경험으로 얻는 통찰로 새로운 삶의 지혜를 찾아서. 인생은 끊임없는 배움의 여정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경험을 하고 그 경험들은 우리를 성장시키는 소중한 자산이 됩니다. 어떤 경험은 기쁨과 행복을 가져다 주지만 또 어떤 경험은 고통과 시련을 동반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경험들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해석하느냐에 따라 그것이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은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글에서는 인생의 다양한 경험을 통해 얻을 수 있는 통찰과 지혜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경험에서 배우는 법, 단순함의 아름다움, 수용과 포용의 힘, 감사의 중요성, 그리고 지속적인 배움의 가치에 대해 이야기하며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드는 방법을 모색해 보겠습니다. 경험에서 얻는 통찰. 인생의 다양한 경험과 그 교훈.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경험을 합니다. 어떤 경험은 의도적으로 찾아가는 것이지만 많은 경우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찾아옵니다. 중요한 것은 그 경험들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 하는 점입니다. 동일한 경험도 사람에 따라 전혀 다른 교훈을 얻기도 합니다. 가령 실패의 경험은 누군가에게는 좌절과 포기의 이유가 되지만 또 다른 이에게는 성장과 도약의 발판이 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 속에서 교훈을 찾아내는 사람은 결국 더 큰 성공을 이룰 가능성이 높습니다. 토마스 에디슨이 전구를 발명하기까지 수천 번의 실패를 경험했다는 이야기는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나는 실패한 것이 아니라 단지 작동하지 않는 일만 가지 방법을 발견했을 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실패를 다른 관점으로 바라보는 것은 우리의 인생을 크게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역사적 인물들의 경험과 통찰. 역사 속 위대한 인물들의 삶을 살펴보면 그들이 어떻게 경험을 통해 지혜를 얻었는지 배울 수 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나는 내가 아무것도 모른다는 것을 안다라는 말로 유명합니다. 이는 자신의 무지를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진정한 지혜가 시작된다는 가르침입니다. 그는 끊임없는 질문과 대화를 통해 진리를 탐구했으며 이런 방식은 오늘날에도 소크라테스식 문답법으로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 간디는 비폭력 저항을 통해 인도의 독립을 이끌었습니다. 그는 당신이 세상에서 보고 싶은 변화가 되라고 말하며 자신의 삶을 통해 그 가르침을 실천했습니다. 간디의 경험은 우리에게 강한 신념과 평화적인 방법으로도 큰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교훈을 줍니다. 헬렌 켈러는 시각과 청각을 잃는 어려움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배움을 통해 세상과 소통하는 방법을 찾았습니다. 그녀는 닫힌 문을 바라보는 사람은 결코 열린 문을 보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켈러의 삶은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나가는 것의 중요성을 일깨워줍니다. 실수와 실패에서 배우기. 인생에서 실수와 실패는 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대처하느냐 하는 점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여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는 것보다는 실패를 감수하고라도 도전하는 것이 더 가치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입니다. 실패에서 배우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실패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잘못이나 한계를 솔직하게 인정할 때 비로소 개선의 여지가 생깁니다. 두 번째는 실패의 원인을 분석하는 것입니다. 왜 그런 결과가 나왔는지 객관적으로 살펴보면 다음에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패를 성장의 기회로 삼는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실패는 단순한 좌절이 아니라 더 나은 자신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귀중한 경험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롤링은 해리포터 시리즈로 세계적인 작가가 되기 전 수많은 출판사로부터 거절을 당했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자신이 설립한 회사 애플에서 쫓겨났다가 다시 복귀하여 회사를 세계 최고의 기업으로 성장시켰습니다. 이들의 사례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끈기 있게 도전할 때 놀라운 성공을 이룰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단순함의 아름다움. 단순한 삶의 철학 미니멀리즘. 현대 사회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소유하고 더 많은 일을 하고 더 많은 성취를 이루라고 압박합니다. 하지만 이런 끝없는 추구는 오히려 우리의 삶을 복잡하게 만들고 행복을 저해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한 대안으로 미니멀리즘이라는 철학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미니멀리즘은 단순히 물건을 줄이는 것을 넘어 삶의 모든 영역에서 불필요한 것들을 제거하고 정말 중요한 것에 집중하는 생활 방식입니다. 이는 물질적인 소유물뿐만 아니라 시간, 관계, 디지털 생활 등 모든 영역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미니멀리스트 작가인 조슈아 베커는 미니멀리즘은 당신이 가진 물건의 수가 아니라 그것들이 당신에게 가져다주는 자유에 관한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불필요한 것들을 제거함으로써 우리는 진정으로 가치 있는 것들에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 자원을 투자할 수 있게 됩니다. 복잡함을 피하는 법과 단순함이 주는 심리적 안정. 복잡함을 줄이고 단순함을 추구하는 것은 현대 사회에서 특히 중요합니다. 디지털 기기와 소셜미디어, 끊임없는 알림과 정보의 홍수 속에서 우리의 주의력은 분산되고 정신적 피로가 쌓이기 쉽습니다. 단순한 삶을 위한 첫 번째 단계는 자신에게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명확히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가치관과 우선순위를 정립하면 그에 맞지 않는 활동이나 소유물을 과감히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일상에서 규칙적인 루틴을 만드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시간, 식사 시간, 운동 시간 등을 일정하게 유지하면 의사결정의 피로를 줄이고 안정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중작업을 피하고 한 번에 한 가지 일에 집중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단순함은 우리에게 심리적 안정과 만족감을 줍니다. 불필요한 선택지와 자극이 줄어들면 스트레스가 감소하고 마음의 여유가 생겨 현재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자신이 정말 원하는 것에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함으로써 더 깊은 만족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전통적인 삶의 방식과 현대적인 단순함 비교. 과거의 전통적인 삶과 현대의 미니멀리즘은 표면적으로는 다르게 보일 수 있지만 본질적으로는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통사회에서는 물질적 풍요로움보다는 공동체와의 연결, 자연과의 조화, 그리고 지속 가능한 생활 방식을 중시했습니다. 동양의 선 철학은 단순함과 비움을 통해 깨달음에 이르는 길을 가르칩니다. 일본의 와비사비 미학은 불완전함과 일시성을 받아들이고 소박함에서 아름다움을 찾습니다. 이런 전통적 가치관은 현대의 미니멀리즘과 맥을 같이 합니다. 현대의 미니멀리즘은 이런 전통적 가치에 디지털 디톡스, 환경보호, 지속 가능한 소비 등의 현대적 요소를 더했습니다. 예를 들어 디지털 미니멀리즘은 기술의 혜택은 누리되 그것에 지배되지 않는 균형 잡힌 관계를 추구합니다. 환경적 미니멀리즘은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지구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결국 전통적이든 현대적이든 단순함을 추구하는 삶은 외적인 화려함보다 내적인 풍요로움에 가치를 두며 진정으로 중요한 것에 집중함으로써 더 큰 만족과 행복을 찾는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수용과 포용의 힘. 타인의 입장을 이해하는 능력 기르기. 다양성이 존중받는 현대 사회에서 타인의 입장을 이해하는 능력, 즉 공감 능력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습니다. 공감은 단순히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는 것을 넘어 그들의 경험과 관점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공감 능력을 기르기 위한 첫 번째 단계는 적극적인 경청입니다. 대화할 때 상대방의 말을 중간에 끊지 않고 판단하지 않으며 진심으로 이해하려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다양한 경험과 관점에 자신을 노출시키는 것입니다. 다른 문화, 배경, 신념을 가진 사람들과 교류하고 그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은 우리의 시야를 넓혀줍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을 성찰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편견이나 선입견을 인식하고 그것이 타인을 바라보는 시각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는 것은 진정한 공감의 첫걸음입니다. 달라이 라마는 타인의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다면 당신은 더 이상 다른 사람의 행동에 분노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공감이 갈등을 줄이고 평화로운 관계를 구축하는 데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과 공감의 중요성. 갈등은 인간관계에서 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중요한 것은 갈등을 어떻게 해결하느냐 하는 점입니다. 건설적인 갈등 해결은 관계를 더욱 강화시키고 서로에 대한 이해를 깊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갈등 해결의 첫 번째 원칙은 상호 존중입니다. 의견 차이가 있더라도 상대방을 인격적으로 존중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감정보다 문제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실제 문제가 무엇인지 명확히 하고 그것을 해결하는 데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타협과 협력의 자세입니다. 완벽한 승리보다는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해결책을 찾는 것이 장기적으로 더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심리학자 마셜 로젠버그가 개발한 비폭력 대화 엠브이씨, 공감적 소통을 통해 갈등을 해결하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관찰, 감정, 필요, 요청의 네 가지 요소로 구성되며 비난이나 판단 없이 자신의 느낌과 필요를 표현하고 상대방의 것도 존중하는 대화 방식을 제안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관계를 맺는 데 필요한 지혜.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인간관계에 대한 더 깊은 이해와 지혜를 얻게 됩니다. 젊은 시절에는 많은 사람들과 넓게 관계를 맺는 경향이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진정한 연결을 느끼는 소수의 관계에 더 집중하게 됩니다. 하버드 대학교의 장기 연구인 하버드 성인 발달 연구는 행복하고 건강한 노년을 보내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좋은 인간관계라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연구 책임자인 로버트 월딩거 박사는 외로움은 독이다라며 의미 있는 관계가 노년의 삶의 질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강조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관계를 맺는 데 필요한 지혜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관계의 질이 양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소수의 깊은 관계가 많은 피상적인 관계보다 더 큰 행복과 만족감을 줍니다. 둘째, 완벽을 기대하지 않는 것입니다. 모든 관계에는 갈등과 어려움이 있지만 그것을 통해 함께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셋째, 용서와 이해의 자세입니다. 과거의 상처에 매달리기보다는 용서하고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 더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자신의 경계를 설정하고 존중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건강한 관계는 서로의 개별성과 독립성을 인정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상대방의 필요를 존중하되 자신의 필요도 소홀히 하지 않는 균형 잡힌 태도가 필요합니다. 감사 일기 쓰기와 일상에서 감사하는 법. 감사는 우리의 삶을 바라보는 관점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에 감사하는 습관을 들이면 부족한 것에 초점을 맞추는 대신 이미 우리 삶에 존재하는 풍요로움을 인식하게 됩니다. 감사 일기는 감사하는 습관을 기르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그날 감사한 일 세 가지 내지 다섯 가지를 적는 간단한 습관이 우리의 마음가짐을 크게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때 단순히 목록을 나열하는 것보다는 왜 그것에 감사하는지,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 구체적으로 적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일상에서 감사하는 마음을 기르는 다른 방법으로는 감사 명상이 있습니다. 하루에 오 내지 십 분 동안 조용히 앉아 자신의 삶에서 감사한 것들을 떠올리며 그 감정을 충분히 느끼는 시간을 가지는 것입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에게 감사를 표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감사 편지를 쓰거나 직접 말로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것은 관계를 강화하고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모든 날이 좋은 날은 아니지만 모든 날에는 좋은 무언가가 있다는 말처럼 일상의 작은 것들에서도 감사할 거리를 찾는 습관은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감사가 건강과 심리적 안녕에 미치는 영향. 감사는 단순한 감정이나 태도를 넘어 우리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실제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많은 과학적 연구들이 감사의 습관이 우리 삶의 여러 영역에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로버트 에먼스 박사와 마이클 맥컬로 박사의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감사를 실천하는 사람들은 더 높은 수준의 긍정적 감정, 활력, 삶의 만족도를 보이며 우울증, 불안, 외로움 등의 부정적 감정은 더 낮게 나타났습니다. 또한 감사를 실천하는 사람들은 더 좋은 수면의 질을 경험하고 면역 체계가 강화되며 심장 건강이 개선되는 등의 신체적 이점도 누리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신경과학적 연구에서는 감사가 우리 뇌의 보상 중추를 활성화시켜 도파민과 세로토닌 같은 행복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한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또한 감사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의 수치를 낮추어 전반적인 스트레스 수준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미국 심리학자 마틴 셀리그만의 긍정심리학에서는 감사를 성격 강점으로 분류하며 이를 개발하고 활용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과 웰빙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강조합니다. 감사에 관한 과학적 연구와 사례. 감사의 효과에 관한 과학적 연구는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구들은 감사가 우리의 삶에 미치는 구체적인 영향을 보여주며 감사의 실천이 단순한 미덕을 넘어 실질적인 삶의 질 향상 전략임을 증명합니다.
캘리포니아 대학교 데이비스 캠퍼스의 연구에서는 십 주 동안 매주 감사일기를 쓴 참가자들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운동을 더 많이 하고 신체적 증상이 더 적으며 삶에 대해 더 낙관적인 태도를 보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펜실베이니아 대학교의 연구에서는 감사 편지를 쓰고 직접 전달한 참가자들이 한 달 후까지 행복감이 증가하고 우울감이 감소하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특히 이 연구에서는 감사 표현이 일회성이 아닌 지속적인 효과를 가진다는 점이 주목할 만합니다. 기업 환경에서도 감사의 문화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글래스도어 지엘에이에스에스디오알의 조사에 따르면 직장에서 인정과 감사를 받는 직원들은 더 높은 직무 만족도와 생산성을 보이며 이직률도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교육 분야에서는 감사를 실천하는 학생들이 더 높은 학업 성취도와 사회적 연결성을 보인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감사는 학생들의 회복 탄력성을 높이고 스트레스와 번아웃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런 연구 결과들은 감사가 단순한 예의나 관습이 아니라 우리의 웰빙과 성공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임을 보여줍니다. 감사의 습관을 기르는 것은 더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위한 실질적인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배움의 중요성. 노년기 학습의 장점과 두뇌 활성화. 학습은 나이와 상관없이 계속되어야 하는 평생의 과정입니다. 특히 노년기의 학습은 단순히 새로운 지식을 얻는 것을 넘어 뇌 건강을 유지하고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뇌는 나이가 들어도 신경 가소성을 유지합니다. 이는 새로운 것을 배우고 도전할 때 뇌가 새로운 신경 연결을 형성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속적인 학습은 이러한 신경 연결을 강화하고 인지 기능 저하와 치매 같은 신경퇴행성 질환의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정기적으로 인지적, 도전적인 활동에 참여하는 노인들은 그렇지 않은 노인들보다 인지 기능 저하의 속도가 현저히 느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새로운 언어 배우기, 악기 연주하기, 퍼즐 풀기 등의 활동은 뇌의 여러 영역을 동시에 활성화시켜 인지 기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노년기 학습의 또 다른 중요한 이점은 사회적 연결성입니다. 학습 그룹이나 강좌에 참여하는 것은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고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사회적 고립은 노년기 건강에 심각한 위험 요소로 알려져 있으며 학습을 통한 사회적 참여는 이러한 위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노년기 학습은 목적의식과 성취감을 제공합니다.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거나 오랫동안 관심 있었던 분야를 탐구하는 것은 자신감과 자존감을 높이고 삶에 새로운 의미와 만족감을 가져다 줍니다. 배움이 삶에 주는 활력과 자신감. 지속적인 학습은 나이와 상관없이 우리 삶에 활력과 자신감을 불어넣는 강력한 원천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과정에서 우리는 호기심, 열정, 성취감 등 다양한 긍정적 감정을 경험하게 됩니다. 심리학자 미하이 칙센트미하이의 몰입플로 이론에 따르면 우리의 능력에 적절한 도전을 제공하는 활동에 몰입할 때 가장 높은 수준의 만족감과 행복을 경험합니다. 학습은 이러한 몰입 경험을 제공하는 대표적인 활동입니다. 새로운 기술이나 지식을 습득하는 과정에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몰입하는 경험은 삶에 큰 즐거움과 활력을 더해줍니다. 배움은 또한 우리의 자신감과 자기 효능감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알버트 반두라의 자기 효능감 이론에 따르면 새로운 기술을 성공적으로 습득하는 경험은 자신의 능력에 대한 신념을 강화시킵니다. 이렇게 형성된 자신감은 다른 영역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삶의 도전에 더 적극적으로 대처할 수 있게 해줍니다. 배움을 통한 성장은 우리에게 내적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외부의 인정이나 보상과 상관없이 스스로 발전하고 있다는 느낌은 그 자체로 큰 기쁨과 보람을 줍니다. 또한 배움은 우리의 세계를 확장시킵니다. 새로운 지식과 관점을 접함으로써 더 넓은 시야와 깊은 이해를 갖게 되고 이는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시대를 앞서가는 어른들의 사례. 나이에 상관없이 배움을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성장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큰 영감을 줍니다. 이들의 사례는 나이가 학습과 성장의 장벽이 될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앤나 메리 로버트슨 모제스 그랜드마 모저스는 칠십육 세에 본격적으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해 미국의 유명한 화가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백일 세까지 천육백 점이 넘는 작품을 남겼으며 그녀의 삶은 늦은 나이에 시작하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루키 무라카미는 삼십삼 세에 처음 소설을 쓰기 시작했으며 사십 대 이후에 달리기를 시작해 마라톤과 울트라 마라톤을 완주했습니다. 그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무엇이든 시작하기에 너무 늦은 때는 없다고 말합니다. 버니 샌더스 미국 상원의원은 칠십 대의 소셜미디어를 활용한 선거 캠페인으로 젊은 세대의 지지를 얻었으며 디지털 시대에 적응하는 노년층의 모범 사례가 되었습니다. 유튜버 박막례 할머니는 칠십 대 후반에 손녀의 도움으로 유튜브 채널을 시작해 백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보유한 인기 크리에이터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디지털 미디어를 통해 전 세계 사람들과 소통하며 새로운 삶을 개척했습니다. 이런 사례들은 나이는 단지 숫자에 불과하며 배움과 성장에 있어서 진정한 장벽은 자신의 마음속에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호기심과 열정, 그리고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태도만 있다면 몇 살이든 새로운 시작과 성취는 언제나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경험을 통한 통찰, 단순함의 아름다움, 수용과 포용의 힘, 감사의 중요성, 그리고 지속적인 배움의 가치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이 모든 요소들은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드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인생은 끊임없는 배움과 성장의 여정입니다. 우리는 다양한 경험을 통해 교훈을 얻고 실수와 실패에서도 가치 있는 통찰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복잡한 현대 사회에서 단순함을 추구하는 것은 심리적 안정과 만족감을 가져다주며 타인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능력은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의 관점을 변화시키고 행복감을 높이며 지속적인 배움은 나이와 상관없이 우리 삶의 활력과 의미를 더해줍니다. 이러한 지혜들은 서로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경험에서 배우는 태도는 지속적인 학습으로 이어지고 단순함을 추구하는 것은 감사하는 마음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타인을 이해하는 능력은 우리 자신에 대한 이해도 깊게 만들며 이 모든 요소들이 조화롭게 어우러질 때 우리는 더 충만하고 균형 잡힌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지혜들은 단순한 지식으로 머무르지 않고 일상에서 실천될 때 비로소 진정한 가치를 발휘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알고 있는 것과 실천하는 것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작은 것부터 꾸준히 실천함으로써 우리는 이러한 지혜가 우리 삶의 일부가 되도록 할 수 있습니다. 인생의 여정에서 우리가 얻은 통찰과 지혜는 단순히 개인의 성장에 그치지 않고 주변 사람들과 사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리 각자가 자신의 경험에서 얻은 지혜를 나누고 실천할 때 세상은 조금씩 더 나은 곳으로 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